백오 킬로그램 이하 백호장사 결정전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안딸의 달인 김기태 선수냐 아니면 이 년 십 개월 만에 조준희 선수가 민속대회의 정상을 차지하느냐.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자, 배지기, 자, 밀어치기, 안다리, 자, 안다리, 조준희 안다리, 자, 빠졌습니다.
안, 안다리 걸었어요. 밖으로 빼고 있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배지기.
배지기, 자, 배지기, 밀어치기, 배치기, 김기태.
아, 다시 배지기.
아, 양 선수 치열하게 공격 주고받았는데요.
아, 예, 정말 대단합니다.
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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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치기, 배지기, 조준희.
아, 걸렸어요.
아, 온 힘을 다해서 배지기 성공시킵니다. 조준희.
예, 잡치기 하는 척해서 배 밑에 들어가면 뒤집기.
자, 파고듭니다. 어긋당기기. 자, 파고듭니다. 뒤집기. 아, 무너지고 맙니다. 김기태 파고들면서 뒤집기를 시도했는데요. 그대로 엉덩방아를 찢고 말았습니다.
예, 아, 조준희 선수 잘 빠져다니고 있어요, 요리조리.
네.
아, 김기태 선수 계속해서 공격해 주는데.
자, 치열합니다. 네, 다시 한번.
예, 발목잡이.
자, 발목잡이 되치기!
배지기! 조준희.
조준희! 현대상호의 조준희 선수가 이 년 십 개월 만에 백오 킬로그램 이하 백호급 정상에 오릅니다. 아, 조준희 선수.
그동안 제가 한 이 년 십 개월 만에 장사를 차지했는데요. 어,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부상도 많이 입어서 참 힘들었는데 진짜 이번 영동장사.